축하합니다.
뭘 축하?
축하합니다. 오늘 드디어 2012년이 아니죠. <laughs> 2021년에 마지막 홈 경기가 오늘 열리게 됐어요. 고생 진짜 많이 하셨잖아요. 그리고 걱정도 진짜 많이 하셨잖아요.
걱정은 안 했는데요.
예, 아니 우리 선수들이 다칠까 안 다칠까, 그렇죠.
아, 그건 걱정 많이 했죠. 네.
그리고 또 준비도 잘 하셨잖아요. 오늘 같은 축하할 날이 또 없어요.
감사합니다. 네.
네, 근데 오늘 이발도 하고 오셨습니다. 이런 날이 또 흔치 않잖아요. 1년에 한 번 있는 날 아닙니까?
마지막 경기는 항상 1년에 한 번이죠. 네.
말씀이 1년 사이에 굉장히 많이 늦었어요. 자, 이제 본격적인 좀 질문을 해볼 텐데요. 오늘 좀 기분이 어떠십니까?
네. 굉장히 좀 제 감정이 좀 교차하는 날? 네. 저희가 홈에서 마지막 경기를 해야 되고, 우선 저희 선수들이 모두 모인 다음 주 물론 원정 경기가 있지만 모두 모인 상태에서는 오늘이 마지막 경기가 될 거고요. 그 중에는 또 김정현 선수처럼 좋은 마지막 추억을 간직하면서 떠나는 친구들도 있지만 또 저희 팀에서 아픔을 가지면서 또 떠나야 되는 선수들도 있고, 또 한 팀이지만 여러 상황이 개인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한편으로 또 우리 김정현 선수가 그리고 정종인 선수가 또 마지막을 장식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, 그리고 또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감독으로서 뿌듯한 마음도 있지만 또 나머지 선수들을 또 떠나 보내야 되는 선수들을 생각하면 또 마음이 또 짠하기도 합니다. 네.
뭔가 말이 쉽게 안 나오시나 봐요.
그렇지는 않고요. 네.
<laughs> 근데 사실 김정현 선수는 진짜 애제자 아닙니까?
애제자요?
네.
저한테는 다 애제자고요.
다 처음에 축구를 시작했을 때부터 해서 다 감독님의 제자로 엄청 열심히 무럭무럭 잘 자라준 선수잖아요.
좀 아픈 손가락이었고요.
왜요?
사실 김정현 선수가 17세 대표 선수를 하면서 굉장히 크게 성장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좀 잘 이루어지지 않았고요. 제가 울산대학교 코치로 가면서 다시 만나게 됐었는데 표정에 어둠이 가득했었어요.
네.
그 친구와 또 대화를 통해서 또 어려운 과정을 좀 잘 극복을 했고, 또 제가 일본 제2 리그에 진출을 시켰었는데 또 생각했던 것만큼 평탄하진 않았고요. 그런 가운데서 저희 시민축구단이 창단을 하면서 저와 다시 만나게 됐었는데 어찌됐든 간에 3년 동안 굉장히 많은 노력과 팀에 대한 애정을 쏟아줬고, 또 이제 행정가로서, 행정직으로서 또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된 것 자체가 굉장히 저한테는 뿌듯하고 의미가 있습니다. 네.
오, 그쵸, 그쵸. 근데 사실 이제 지난번 경기에 정말 열심히 잘 싸워줬는데 또 무승부였어요. 근데 그때 우리 감독님의 표정을 제가 또 영상 속에서 봤거든요.
네.
아, 너무 아쉬우셔가지고 <laughs> 할 수 있는데 이 애절함이 좀 더 안 당기네 이런 생각도 좀 드셨을 것 같아요.
뭐 저희 선수들이 경기력만 보면 요즘 최근 한 6경기, 못 이긴 6경기가 굉장히 훌륭했습니다.
네, 네.
아, 근데 제가 뭐 별로 미신을 별로 믿고 싶진 않지만 혹시 우리가 아웃에 걸린 건 아닐까? 그런 생각도 해봤지만
그쵸, 네.
그런 부정적인 생각은 하면 할수록 저희 선수들과 저를 힘들게 할 뿐이기 때문에 오늘 또 마지막 날 또 스토리가 있는 오늘 더 멋진 스토리로 선수들이 멋지게 마무리해 줄 거라고 믿습니다.
네.
네.
그럼요. 경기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고 진짜 명승부는 펼쳐봐야 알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또 시민축구단은 보면 볼수록 잠재되어 있는 능력이 진짜 출중하거든요.
네네.
그거는 어느 순간에 펑 하고 터뜨리게 돼요. 그게 바로 오늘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근데 또 아쉬운 소식은 우리 애제자 가운데서 한 분이 또 은퇴를 하게 됐잖아요.
아, 정종이요?
네.
정종이는 은퇴는 뭐 작년 시즌으로 끝났고요.
네, 네.
사실 또 울산에 있는 초등학교 감독으로서 또 새로운 또 길에 정종이의 얼굴을 세워줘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또 은퇴식도 마련했고요.
그렇죠. 네.
정종희 감독을 보면서 또 그 학교 선수들이 또 어떤 희망을 그리고 꿈을 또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네.
그럼요. 스포츠는 계속해서 좋은 선순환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 감독님을 보고 자란 우리 선수들은 또 좋은 감독이 되고 좋은 코치가 되고 또 좋은 행정을 통해서 또 멋진 선수들을 배출할 수 있게 해주잖아요.
네네.
그런 의미에서 우리 전종희 선수와 김정현 선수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. 지난번처럼 눈물 한번 흘려주시는 겁니다. <laughs>
오늘 눈물 흘릴 일이 많아가지고, 그런, 뭐 그냥 평소에 제가 호통을 많이 치기 때문에 그 호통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.
진짜. 아니, 오늘만큼은 따뜻함도 좀 함께 조금 담아주세요.
아, 하기 싫은데.
자, 우리 <laughs> 김정현 선수에게.
이제는 운동할 생각하지 말고 오늘 경기를 끝으로 우리 박재현 사원 곁에서 열심히 행정직으로서 울산 축구 발전을 위해서 노력해 주기를 바란다.
오. 자, 우리 전종희 선수에게.
정 감독은 지금까지의 느꼈던 축구 문화가 아닌 어떤 새로운 축구 문화에 도전을 했으면 좋겠고, 선수들이 선수들에게 정성과 관심을 쏟는다면 무궁무진하게 발전되고 훌륭한 선수를 키워낼 수 있다는 어떤 생각을 항상 가지고 힘든 여정을 시작하지만 항상 포기하지 않고 정말 열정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지도자가 됐으면 한다. 정감독.
이렇게 의미 있는 인터뷰도 담아봤고 이제 정말 중요한 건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. 우리 화성과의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어떻게 좀 예상하십니까? 어떤 각오로 혹은 어떤 전략으로요?
저희가 뭐 상대가 뭐 백 쓰리든 백 포든 뭐 투톱이든 원톱이든 전술적인 대비는 사실은 뭐 1년 내내 해왔고요. 어떤 전술적인 변화를 가지더라도 저희 선수들은 충분히 대처할 수 있는 이제 능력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중요한 건 뭐 사실 저희가 4강권에서 사실 멀어졌기 때문에 저희가 가질 수 있는 동기부여가 많지 않지만 또 마지막 경기 우리 팬분들께서 항상 응원해 주셨던 만큼 저희가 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, 혼신의 힘을 다하는 모습으로 경기를 마무리하는 게 중요하고요. 정말 제가 꿈꾸는 건 김정현 선수가 뭐 중거리 슛을 멋지게 한 골 때려놓고 작년에 저희 그 송재현 선수 은퇴 경기 때 송재현 선수가 득점을 하고 또 고별전 하던 윤재호 선수가 득점을 하고 저희가 이겼던 경기가 있는데요. 그런 보이지 않는 동기부여가 정말 그런 멋진 장면을 끌어내서 꼭 승리할 수 있는, 승리로 마무리를 할 수 있는 경기가 됐으면 바랄 나위가 없겠지만 꼭 그렇게 될 수 있다는 확신과 자신감을 가지고 마지막 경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. 네.
자, 만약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경기가 순조롭게 풀린다 하면 어떤 세레머니를 함께 해주시겠습니까? 자, 골이 중거리 슛으로 쫙 들어갔다!
글쎄요, 저는 세레머니를 준비하는 타입은 아니어서요.
아, 그래요?
그거는 저를 계속 주시하고 있으시면 압니다. 네. 아마 김정현 선수가 득점을 하면 제가 그 technical area를 벗어나서 뛰어갈지도 모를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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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요?
그럼 퇴장당할 수 있기 때문에 <laughs> 그 우리 누군가가 저를 꼭 제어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여러분,
네.
여러분. 일단 스키도 많이 넘어져 본 사람이 진짜 잘 탈 수 있는 거고, 축구도 실패와 성공을 계속 많이 경험해 본 사람이 더 잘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이제 우리 울산시민축구단 빛날 날만 남았습니다. 제가 노래 한 곡 해드려도 되겠습니까?
네, 짧게 해주십시오. 네.
네, 지금 이 순간 딱 생각나는 노래가 있어요.
네.
버터플라이라는 국가대표 OST 곡.
제 노래인데?
자, 그 후렴 부분을 한번 해주세요. 오늘 그 노래로.
노래는 잘 몰라요.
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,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, 그러니까 저는 듣기만 하겠습니다. 아, 저는 안 할래요. 해주세요. 네.
그럼 제가 태양처럼 하면, 그러니까요.
저 제 컬러링인데.
제가 알고 있죠, 다.
네, 근데
네, 제가 태양처럼 해주면 빛을 내는.
제가 노래를 잘 못해요. 해주세요.
그럼 제가 할게요.
네, 네.
자, 옆에서 후렴 함께 해주세요. 자, 오늘 울산시민축구단은 이렇게 빛날 것 같습니다. 태양처럼 빛을 내는.
그대여.